네, 안녕하세요. 이천이십이 년 이월 이십사일 목요일이고요. 저는 경기도 광주 경안천에 있는 이 생태공원에서 여러분들에게 인사를 드리고 있습니다. 어제는 영하 십일 도였고 지금은 영하 오 도니까 거의 봄날씨 같아요. <laughs> 근데 오늘이 만약에 영하 십삼 도, 십사 도였다고 해도 자전거 타고 나왔을 거예요. 그러니까 한번 시작하는 게 사실은 굉장히 굉장히 중요하더라고요. 뭔가를 되게 잘하는 것보다는 일단 하는 거예요. 아, 난 작심삼일이라 한 번 해도 끝까지 못하고 매번 실패만 해. 실패를 여러 번 하는 게 재산이라니까요. 올해 한번 한 오십 번만 실패하세요. 네, 그게 여러분에게 큰 재산이 될 거예요. 시작의 힘을 믿어보시고 아무거나 한번 해보세요. 네, 여러분에게 풍성한 이천이십이 년이 기다릴걸요. 네, 이미 좋은 하루입니다.
ระวังเชิญนะคะอาหารตามสั่งน้ำเยอะได้เลยจ้า กุ้งสดสดๆนะครับ